사실은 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어떤 것도 해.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조금 더 길게 해. 아까 이제 그 말한 거 좀 더 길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 사랑방의 북한댁입니다.
북한댁 엄마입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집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엄마.
어, <laughs> 어,
<laughs> 계속 돌아다니면서 했었는데.
어, 그러게.
엄마, 우리 시청자님들이 엄마한테 정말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많이 여행 다니시라는데 어때요, 엄마 여행 다녀보시니까?
어, 어. 여행 다니보니까 너무 그 내가 몰랐던 게 많고 처음 본 60년 만에 진짜 처음으로 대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신기했고 또 가는 곳마다 시청자분들이 너무 배려해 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내가 모르던 걸 너무 많이 알게 되어서 막 가슴이 뿌듯하고 행복하고 그랬어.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저도 엄마랑 같이 다닌다는 것 때문에 딸 셋 중에 그나마 엄마랑 많이 다니잖아.
응, 응, 응. 아유.
오늘은 이렇게 여행지가 아닌 집에서 저희 엄마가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급하게 집으로 왔거든요. 엄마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고 시청자님께 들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엄마가 이제는 이제 조금 있으면 연여보장비도 타고, 그다음에 일도 그만두면은 퇴직금도 타고, 이렇게 하면서 일하면서 엄마가 느꼈던 점 있잖아.
와.
응, 응.
올해부터 기초 연금 나오는 거죠.
그렇지. 65세 이상부터 더 타는 거, 그런 거 있는데, 그걸 이렇게, 이번 올해부터, 용돈 안 주면 안 되지.
올해부터? 용돈 안 드려도 되겠네.
내가 몸을 키운 값은 받아야지.
아, 그렇구나. 아, 진짜 나라에서 돈을 준다니까 안 드려도 되겠다 이랬는데.
<laughs> 그래서 내가 지내놓고 보니까 참 우리 한국 사회 법이 너무 잘 됐구나 하고 처음에 금방 왔을 때는 세금을 낸다 하니까나 좀 언짢더라고. 우리는 세금이라는 건 내 못 받고 돈 나라에서 그 자꾸 내라던 그 북한에서 뭘 내라, 뭐 돈 내라, 쌀 내라, 장갑 내라, 뭐 내라, 자꾸 내라던 그 생각만 해서 그게 지겹게 머리 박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오니까는 여기서도 뭘 내라 하긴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나라에서 내라는 거밖에 없잖아. 맞아. 아, 진짜?
<laughs> 아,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아, 그랬겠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차츰 지내놓고 보니까 정말 세금을 왜 내야 되는가 하는 걸 확실하게 인식이 바뀌는 거야. 그게 다 있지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 우리 노인연금이 받잖아. 그게 다 그거 되돌아오는 거고 보험도 다 자기를 위한 거고 최서방이 앞으로 또 무슨 이제 또 퇴직금도 받고 뭐도 받고 하잖아. 다 그런 데도 쓰이고 그다음에 그 도로 공사를 하고 마을을 꾸리고 강을 개변하고 바다를 뭐 하고 바다 밑에 무슨 터널을 짓고 하는데 그런데 다 세금을 쓰잖아.
그치.
그게 나라를 위해서 쓰는 게 내가 나라를 사용하고 살잖아.
어찌됐든 다 나라를 위해서 쓰는 거야.
이 나라를 다니면서 내가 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나를 위한 거나 같고 내 세대를 위한 거나 같다는 거 이제서 알게 되더라고.
음.
그 전엔 솔직히 잘 몰랐어요. 엄마 나가 일하면서 이런 걸 많이 배운다.
아유, 그러게요.
어, <laughs> 어, 어.
우리 엄마가 진짜 일을 하시는 거에 엄마가 큰 저게 도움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 친구들한테서도 듣는 게 많고, 그 다음에 저 이렇게 일하면서, 이렇게 쓰죠.
음. 우리가 내는 세금들이 국민건강보험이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의료보험 혜택을 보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세금을 안 내면 나라에 돈이 없어.
아, 그렇지.
응. <laughs> 세금을 안 내면 돈이 없어.
돈이 없으니까 줄 수도 없고, 뭐, 그래서 나는 그 전에 거기 뭐 중국에서 살 때, 그걸 들었어.
응, 그런 혜택을 받을 수도 없고. 음.
좀, 거기 사람들이, 아, 중국 돈으로 1200, 1500 이렇게 그거 타더라고.
한 달에 어, 연금.
그런 퇴직금처럼, 연금인지 그런 거, 어, 매달 받는 거, 그런 거 타더라고.
아, 그렇지. 매달 받는 거니까 나이 들면. 음.
그런데 그 나는, 아니, 그때는 무슨 신분증도 없고 하니까 남이 타는 거 그렇게 부러워서 이렇게 보고 그 사람들이 희뜩해서 내 앞에서 나는 얼마 탄다, 나 얼마 탄다.
음. 어,
그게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 그래서 내가 생각해서, 야, 나는 조국이 없으니까 나 이런 서러움을 겪는구나.
어,
그때 내 철저하게 알았어. 자기 그 신분이 없다는 게 얼마나 가여운가 하는 걸.
음, 음.
그래서 이제 신분 찾아서 <laughs> 몇십 년 만에 신분을 찾아서 너무 행복한 거야. 그래서 나도 이제 혜택 받지.
일도 하지, 혜택도 받지, 여행도 다니지. 아이고야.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진짜 노년연금이라고 내가 직접 손에 그렇게 부러워하던 거 그게 됐어.
그럼 중국에다 전화하지.
그래서
있잖아, 내가 요즘에.
아니 저번에 말했어.
아, 진짜?
내 거기 있으면은 친구들 전화 오잖아. 거기 있으면은 나 그런 거 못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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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나 여기 와서 그런 걸 다 타게 됐어. 그러니까 아우 축하한다, 축하해 하고
그 환율까지 딱딱 계산해서 줘야지, 알려줘야죠. <laughs> 아유, 자랑거리 생겨 좋겠네.
그 사람들 그런 걸 모르잖아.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했어.
음.
그다음에 그 퇴직연금이라는 거는 아, 퇴직금.
퇴직금. 음.
퇴직금이라는 거는 나라에서 저축을 했다가 마지막에 통돈 주는 거잖아. 그거 얼마나 좋냐.
아니, 그건 나라가 아니고 뭐 회사에서.
회사지. <laughs> 회사나 나라나 같이 뭘.
응. 그건 회사지.
아, 그래서 그걸 좀 퇴직금 주잖아.
나라에서 주는 건 아니야. 음.
우린 그런 제도를 아예 깜깜이잖아. 그거 아예 모르잖아. 그걸.
음.
중국에도 그런 법이 없지 않아.
음. 퇴직금.
중국에 퇴직금 있어?
퇴직금, 그 내가 회사에서 다녀볼 때는 퇴직금이 없었어. 그냥 월급이었지.
없었지.
퇴직금이라고 따로 주진 않았지.
월급이지. 중국의 퇴직금이 몰라 큰 회사에 가면 있는지 모르겠는데 중국에도 없었어.
음. 음.
근데 여기 오니까는 퇴직금이 있는 거야.
음.
여기는 작은 직장에 가든 큰 직장에 가든 다 퇴직금이 있더라.
이 노동법이 그렇게 정해져 있어, 엄마. 그러니까 1년 이상 되면은 퇴직금을 무조건 줘야 돼.
노동법이 정해져 있어. 어, 그래서 여기 사는 분들은 아마 모를 거다.
그래.
너무나도 그 법이 그러니까, 이 응당한 법인가 하고 모르겠는데, 여기 오니까 그런 법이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했어, 나는.
음.
그게 너무나도, 어.
근데 엄마 궁금한데, 엄마 그 퇴직금 얼마 나와요?
<laughs> 비밀이야.
아, 왜?
얘는 어, 엄마 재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
조용히 알려줘. 아, 궁금하다니까. 아, 우리 엄마가 또 이렇게 저는 엄마가 이렇게 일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는데 일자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마 얼마나 좋은 거예요.
어, 어, 어. 야, 아, 너무 행복한 거야.
응.
응.
근데 그 외에 또 부가적인 이런 혜택이 있다라는 거에 엄마 감동받으신 거죠?
응. 그렇게 너무 감동받았어.
응.
그렇게 하고 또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뭐요. 장애인 대우가 너무 높다는 거.
아, 장애인분들.
장애인분들, 야, 그게 진짜 대우가, 북한도, 뭐 장애인 무슨 그런 건 좀 있다고 하는데, 나 구체적으로 잘, 뭐, 그런 혜택이 크지 않고, 무슨 그런 직업은 봉사하는 직업들에 머리 깎고 무슨 꽃 만들고 이런 직업들에 그런 사람들 많이 쓰고 하는데 평양에는 장애인들 길거리 다니지 못하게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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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긴 뭐 금지지 거의.
어, 그렇게 하고 그 사람들 어딜 내보내는가 하면 요양권 장기 요양권 줘가지고 그 좀 지방에 온천 그런 줄 요양소 무슨 무슨 요양소에다 보내서 장기 휴양시키는 거야.
음. 음.
아야 그 평양
아니, 근데 그래도 그렇게 해서 보내준다는 거네? 그 장애인들.
그럼 간부들 자식들, 장애인들,
아, 일반 사람들은 아예 안 되고.
일반 사람들은 아예 안 되고, 거리에 나오지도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야.
음, 음,
평양이 그거, 뭐, 거리를 흐린다고, 그렇게 하지.
음. 근데 여기는 엄마 장애인들 복지가 얼마나 좋아.
얼마나 서 그다음에 능력에 맞게 일을 할 수 있게끔 장애인들도 그저 뭐 자기 벌이를 할 수 있게끔 그만한 그 일자리 해주고 회사에서도 의무적으로 어느 만큼 받아들이는 거 엄마 일하는 거 회사에서도 장애인들 몇이 있어.
많이, 일자리를 또 해주고. 맞아, 맞아. 음,
그분들 보면은 어머나 일할 수 있는 것만 좀 일하더라고. 자기 할 수 있는 능력만큼 일하더라고.
음,
그 얼마나 좋은 그 법이야.
그렇지.
어.
그 인권이 중시돼야 되는 곳이니까 장애인들도 똑같이 대우받아야 되는.
그리고 내가 들은 바에 의하면 그 장애인들은 혜택이 엄청 많대. 또 무슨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돈도 나오고 또 그 장애인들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비도 조금 보태가지고 이런 혜택이 있다고.
음, 음,
그래서 내가 이 복지에 대해서 일하면서 이걸 내가 알았지.
음,
집에 가만히 있고 일 안 했으면은 이거 잘 모르지. 그런데 나와서 일하고 친구들한테서도 듣고 하니까 아, 이 법이 이렇게 생겼구나.
어, 맞아. 음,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는구나. 이런 걸 깨닫게 된 거야.
어, 음.
그래서 너무 행복한 거야. 어.
아니, 엄마랑 같이 진짜 요즘에는 엄마랑 다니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하는 게, 아, 내가 나이 들어도 엄마지만, 내 엄마긴 하지만, 나도 엄마처럼, 어, 어.
음. 엄마처럼 늙겠다고? 아이고. <laughs>
이쁘지?
어, 진짜 이제야 이쁜 말 하네.
음.
어,
오늘은 이렇게 또 저희 엄마가 그 복지에 관련돼서 감동받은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사실은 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어떤 것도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조금 더 길게 해. 아까 이제 그 말한 거 좀 더 길게 해.
어떤 거?
그러면서 세금을 엄마가 생각한 건 세금을 이렇게 훌륭하게 써야 된다는 거 이렇게 알게 됐고 정부에서 이 세금을 이렇게 운용하고 있구나 하는 것도 내가 알게 됐고 전번에 TV에서 엄마 부총리 하시던 분이 나와서 강의를 하시는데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갈 길 이렇게 하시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 강의를 하시는 게 대한민국이 앞으로 이렇게 서로 이해와 공감이 되는 다 합이 되는 그런 사회, 서로 공감을 하는 사회, 그다음에 약자도 살 수 있는 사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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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공감되는 그런 강의를 하시더라고.
음. 그렇지.
약자도 살 수 있는 그런 사회, 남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회, 이런 사회를 만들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음, 음, 그렇지.
그래서 그건 무슨 말씀인가 하고 생각했더니 아우 야 그거 진짜 약자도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 이 세상에는 정말 잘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또 능력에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취약계층도 있고 이런 사람들도 더불어 살 수 있는 우리 사회를 만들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나 그 말씀이 너무 막 그 강의에 감동을 받은 거야.
취약계층도 있고. 음, 음, 음.
어,
맞아요. 이게 엄마 세대랑 그리고 또 우리 세대랑 이게 또 다 또 나뉘는 부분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서로 같은 세대라고 다른 세대들끼리 기성세대와 지금의 이제 세대, 젊은 세대들도 또 같이 공감을 해야 되고 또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같이 살기가 좋은 사회지.
음.
계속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 같이.
그래, 그렇지.
음.
응, 응,
네, 우리 엄마의 메모로. <laughs> 오늘은 엄마 이렇게 또 전에도 저희 엄마가 가끔 복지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이 영상에서 저희 엄마가 가장 좀 더 상세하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 아, 여기 분들은 이런 복지가 참 좋으니까는 잘 모르시는 거야. 이런 세상에서 사셨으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세상에서 못 살아보다가 여기 와서 접하게 되니까는 너무나도 감동이고, 선물이지.
선물이지, 선물. <laughs> 감사의 선물이 그냥 선물.
행복이고, 감사하고.
오늘은 이렇게 또 엄마와 함께 복지에 관련된 걸 좀 나눠봤거든요. 우리 시청자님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엄마, 그래도 퇴직금 타면 그냥 조금만 줘. <laughs> 네, 농담이었습니다.
어, 그래. 맛있는 거 사줄게.
<laughs> 오늘 이렇게 또 엄마와 함께 복지에 관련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laughs> 아,
우리 시청자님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도 북한댁사랑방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